음, 반갑다. 야, 알아서들 소리 줄여라. 오 초 준다. 오, 사, 삼, 이, 일. 아! 트하, 트하야, 하야, 오늘의 컨텐츠! 아, 저번에 오픈 채팅 컨텐츠를 굉장히 재밌게 해서 오늘 한 번 더 해볼 건데 왜 이렇게 이거는 텀이 짧으냐? 저번에 오픈 채팅 했던 컨텐츠 영상 올라가고 너 땅을 먹었기 때문에 한 번 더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 이걸 왜 가지고 있지 싶은 물건 사진을 그런 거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부터 쭉 한번 보자고. 부평구청장. 야, 이거를 <laughs> 심지어 이게 사인이, 사인이 아니라 서명처럼 해주셨어. 그러니까 내가 뭐 식당이나 이런 걸 하면은 좀 유용할 것 같은데 그 집에 그냥 걸어놓는 거는 그 심지어 최근이네. 지금 그러면 지금 부청 진짜 부평구청장님이신 거네? 현 부평구청장님 <laughs> 사인인 거네? 레전드다. 지랄하지 마라 진짜로. 지가 사놓고서는 왜 이걸 가지고 있냐 이 지랄. 지가 샀죠? 자기가 좋다고 샀죠? 아니 왜 자꾸 이런 컨텐츠 할 때마다 탈덕하냐고. 잘 갖고 있어. 조만간 굿즈 또 나올지도 모르니까. 욕하지 마 아구이뽀? 지금 지랄밖에 안 했는데 지금 욕하지 말라 그런 거야. 씨발 씨발 개씨발. 이건 뭘까? 이건 진짜 뭘까? 화석이야? 야! 진짜 뭘까? 이런 걸 팔아? 수집용 화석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게 왜 우리 이게 집에 있어? 어떻게 구한 거야? 이거 진짜 좋아하나 보다. 이거 아, 야. 사탕은 없고 질소만 있는 불량품. 와, 이런 근데 이거 뽑기 어려운데? 얘 뽑기 되게 어려운데 어떻게 했냐? 쌍란 얻기도 어렵지만 질소만 있는 포장지도 얻기 어려워. 근데 리얼 쓸모는 없네. 이것만 가지고 가서 불량이라고 뭐라 하기도 뭐하거든. 진짜 질소를 사버리네. 와우! 야, 애니콜! 와! 진짜 옛날 핸드폰이다. 아, 이게 아직 살아있어? 야, 이거 네이트 이거 한번 누르면 뒤로 가기 존내 눌러야 되거든. 아니면은 이제 돈이 살살 녹아요. 이거 충전기도 야, 어디서 구하는 거야? 이제 구할 수도 없어. 와, 씨.
한글 줄일까봐 벌벌 떨었는데.
레전드다. 이건 왜 있을까, 진짜? 와, 근데 갖고 싶어. 와, 이거 근데 나 좀 갖고 싶은데? 아, 진짜 근데 진짜 갖고 싶다, 이거는. 근데 이건 어디다 두고 어디다 쓰냐. 생각해보니 그렇네. 이걸 사기 전에 생각을 하지 않나, 근데? 이걸 대체 어디다 두고 어디다 쓸까? 이제 그런 건 생각하지 않고 산 거지. 음, 이거 뭐야? 광개토 대왕릉비. 지우개에다가 광개토 대왕릉비. 이거 너 초등학교 때 쓴 거야?
아니 그 초등학교 때 누가 근데 지우개에다 그냥 낙서하거나 지우개 깎거나 막 그러지 누가 광개토 대왕 냄비를 써놔. 아니 얘 뭔가 비범한데? 와, 야 철핑통 이거, 야 이거 사용감 있는 거 보소. 옛날에 앵그리버드 유행할 때면은 야 우리 때인데 이거 스마트폰이 막 나왔을 때. 야, 씨 추억이네. 야 이거 와 메이플 스토리 진짜 쓸모가 존나 없어. 백 권까지 스토리가 자꾸 날아가고 이제 뭐야. 아니 이백 몇 권까지 나왔을 거야. 이거 색깔 다 바랜 거 봐라. 우리 때 사가지고 추억이네 그냥. 이건 뭐야? 설마 야, 얘 닉네임도 익명희망이야. 왜 안 버리고 있어? 아니 돌아오지 않을 돌아오지 않을 거야. 새끼야 행복하라. 야 어제 어젠가 나 어제 발로란트 어, 우리 팀 체임버가 나 방금 전에 이별 통고 받았다고 나가도 되냐는 거야. 그래서 아니 안 되지. 그러니까 진짜 울고 싶다 이러길래 대신에 게임은 이겨줄게. 게임도 지면은 슬프잖아 하면서 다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한 삼 라운드 하니까는 갑자기 어? 뻥이었대 히히 막 이러는 거야. 그러고서 마이크를 켰는데 존나 잼민이가 어 형들 어 형들 내가 이겨줄게. <laughs> 딱 봐도 저학년이야 목소리가. 아이씨 갑자기 생각이 났네 그냥. 왜 아가리로만 <laughs> 아이 무슨 책 이름이 아이 무슨 책 이름이 있다고야. 오늘도 해야지 해야지 하며 하루를 보낸 당신에게 왜 아가리로만 할까? 아니 보통은 이렇게 하면 좀 이제 따뜻한 말로 하지 않나? 하루를 보낸 당신에게 혹시 무기력증이 아닐까요? 뭐 이런 거 아닌가? 왜 아가리로만 할까? 이 지랄해버리네. 아 표정도 진짜 개꼴받아. 응, 안 해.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거 본인이야? 첫사랑 사진입니다. 이래버리네. <laughs> 첫사랑이랑 찍은 거 이때가 첫사랑이냐고! 아니 뭘 한다고 첫사랑이야! 아유 이씨.
앵그리버드 필통주인 안녕.
너 앵그리버드 필통 저기니? 앵그리버드 필통 안에 이런 걸 담아놓고 있네. 그러면은 조금 고로시 당할 만도. <laughs> 아니 앵그리버드 필통 안에다가 이걸 왜 넣어놓고 있냐고. 아니 진짜 타임캡슐을 하는 애가 있네. 야 땅속에 묻어놔라. 소중한 뭐 물건이나 이런 거랑 같이. 음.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이거 뭔지 아냐 얘들아? 이거 먹 가는 거 아니야? 왜 먹은 어디 가고 벼루만 남았어? 먹은 어디 갔냐 부지랑. 야 근데 진짜 옛날 건데 이거. 이건 왜? 와 이거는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저 문에다가 문에다가 이걸 붙여넣는 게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요.
아니, 강도나 도둑 들었다가 깜짝 놀라겠다. 구단에서 가져가도 된다고 해서 가져왔다고? 아, 이거 부담스러워서 나는 문 못 닫을 것 같아요. 문 닫을 때마다 나를 쳐다보실 거 아니야. 레전드네. 와우! 아이유 마시멜로우랑 이거, 아, 이거 뭐지? 이거 소원을 말해봐. 와, 진짜 이거는 찐팬이다, 찐팬. 잠깐만, 퍼스트 미니 앨범이에요. 일 집이야! 진짜 귀한 건데, 이거? 아니, 이게 있어버리네? 상태 안 좋아서 얼마 안 한다고. 그래도 그냥 가지고 있다는 거 자체가.
오, 군대에서 짬처리 당한 겁니다. 왜 가지고 있냐 나?
야, 근데 귀한 거야. 이건 뭐야? 군용 총기 백과. 천구백구십칠 년이네. 또 얼마나 덕질을 해온 거야? 나 두 살 때야. 이거 왜 가지고 있는 거냐? 대단한 애들 많다 진짜. 와, 꽃보다 남자 <laughs> 필통 이래버리네. <laughs> 이걸 진짜 우리 썼던 거냐고. 이걸 사서 썼다 우리가. 야, 우리가 그 당시에 이거 유행한다고 이거 썼다 우리가. 구준표라고 적혀있네. 뒤에 나비 막 어, 체크무늬 막 무지개 막 디자인 쌀발한 거 봐라. 야, 이게 진짜 쓸모가 뒤지게 없거든. 이건 뭐 이거 필기용으로 쓸 수도 없고 진짜 이건 뒤지게 쓸모가 없거든. 진짜 그냥 알파문구 뭐 드림디포 이런 데 가서 어? 어 쓸모는 없지만 사고 싶은데? 싶어가지고 진짜 질러버린 거거든. 그러고 이제 그 당시에 초등학교 가가지고 이거 쓰고 있어도 미친 애처럼 보여. 미친 사람 같아. 다 같이 받아쓰기 하는데 나 혼자 저거 들고서는 받아쓰기 해봐라. 어? 되겠니? 야, 이건 뭐야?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어디서 가지고 있는 거야? 와, 씨, 지금 그 구하려고 해도 못 구할 거야. 심지어 이거 상태가 굉장히 좋아. 근데 잠깐만, 저 이거 처음 보는데 내용들이 공부를 하라는 내용이 하나도 없네요. 껌과 함께 짧고 강한 휴식. 완전 좋아. 교과서 좀 빌려 공부할 땐 공부, 얘만 이것만 나오고 잘 찍어. 머싸만 공부하라고 하다니. 그 제일 어. 미국 정부에서 주는 펜은 대체 어디서 가져온 거야? 야, 카세트는 야, 먼 나라 이웃 나라. 야, 와, 니네 이거 기억나냐? 우리는 배터리를 분리해서 충전을 했어야 됐어. 지폐일 때 오백 원은 귀하네. 이건 진짜 박물관행인데? 이건 뭐야? 돈가스? 뭐냐? 돈가스야 이거 설마? 아, 동에스 누구나? 아, 동아야! 아, 동아. <laughs> 동가. 나 배고픈가? <laughs> 아, 저, 아, 배고픈 거 봐.
보스 어디서 영어 선생님이라고 하면 안되겠.
한, 잘 안 보여서 그런 거야. 뭘까, 이건? 어쨌든, 아우, 다 봤다. 좋았다. 자, 그러면, 자, 얘들아. 유바하게 유바 외쳐라. 유바. 유바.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유바. 좋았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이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